어떤 분이 자기 걱정을 이야기하면서 걱정이 태산입니다. 그래서 뭐가 그렇게 태산입니까? 그렇게 그 걱정을 들어보니까 내가 들으면서 그 사람은 심각한데 나는 웃음이 나와요. <laughs> 내가 들어보니까 별것 아니에요. 근데 그 사람은 내가 보니까 티끌인데 그 사람은 태산으로 여겨요. 그 사람이 잘못이 아니죠. 그 사람 생각은 그 사람 생각이니까. 내게는 태산인데 그분에게는 티끌일 수가 있습니다. 그게 마음입니다. 등산을 전혀 별로 하지 않는 우리 같은 사람이 지리산 천왕봉을 올라가는 것은 굉장히 힘든 일입니다. 숨이 턱에 헉헉 와 다칩니다. 그런데 에베레스트산을 해발 팔천 미터 이상을 정복하는 그런 산악인에게는 지리산은 뒷동산입니다. 그냥 산보 가듯이 <laughs> 그렇게 갈 수 있습니다. 다이아몬드를 보석으로 다 여기죠. 다이아몬드를 돌로 여기는 사람도 있어요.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여기는 사람도 있어요. 그게 마음이에요. 마음은 그렇게 차이가 커요. 아, 이 다이아몬드, 보석 이런 사람이 있는가 하면 <laughs> 그거 뭐 돌덩이지 뭐 이럴 사람도 있다 이 말이에요. 풍선이, 풍선을 세 개를 똑같은 걸 똑같은 크기로 불어서 요만한 풍선을 세 개를 이렇게 불어서 하나는 그 안에 물을 조금 넣고 하나는 그 안에 바람을 넣고 하나는 그 안에 가스를 넣으면, 그래가지고 탁 손을 놓으면 어떻게 됩니까? 가스 넣는 건 바로 휙 올라갑니다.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올라갑니다. 바람 넣은 풍선은 가만히 있다가 바람이 불면 그저 바람 따라 이리저리 굴러다닙니다. 물을 넣는 풍선은 딱 붙어가지고 꼼짝 안 합니다. 같은 풍선이에요. 같은 바람을 넣었어요.
뭐가 들었느냐? 가스가 들었느냐? 바람이 들었느냐? 물이 들었느냐? 그 차이점이죠. 그 안에 뭐가 들었느냐? 풍선은 같은 풍선인데 내 마음에 뭐가 들어있느냐 이 말이에요. 내 마음에. 내 마음에 큰 사상이 들어와 있으면 풍선에 바람 넣어놓은 게 될 수 있어요. 내 마음에 하나님이 들어오시면 풍선에 가스 넣어놓은 것처럼 내가 가벼워져요. 내 마음이 완전히 가벼워져요. 근심과 걱정에서 완전히 해방받게 돼요. 신앙을 하면서 근심 걱정이 많다. 그 말은 무슨 말이냐? 내 마음에 하나님이 들어와 계시지 않다 이 말이에요. 내가 믿는 그 진리의 신, 진리가 신념화되지도 않았다. 관념적으로 진리는 그냥 배운 거지 신념만 돼도 웬만한 근심 걱정은 넘어섭니다. 똑같은 상황을 놓고 마음은 천지 차이로 태산같이 볼 수 있는가 하면 티끌같이 볼 수도 있다 이 말이에요. 태산이 티끌이지 티끌을 태산으로 볼 수도 있어요. 예수님과 제자가 배를 같이 탔는데 풍랑이 일었어요. 배가 막 뒤집힐 것 같아. 제자들은 죽을 것 같다고 난리 법석을 합니다. 이거 큰일 났다, 이제 배 뒤집어진다 <laughs> 난리를 하는데 예수님은 거기서 그냥 잡니다. 주무시고 계십니다. 무슨 차이입니까? 풍랑의 차이가 아니고 내 안에 뭐가 있느냐 이 말이에요. 십자가를 놓고 제자들은 애따 모르겠다고 도망가는데 예수님은 의연히 그 길을 갑니다. 무슨 차이입니까? 내 안에 누가 있느냐 이 말이에요. 내 안에 내가 있으면 두려움과 부러움을 넘어서지 못한다 이 말이에요. 내 안에 그분이 계시면 다 넘어선다. 내 안에 그분이 계시면 태산을 티끌로 봐요. 내 안에 내가 있으면 티끌을 태산으로 봐요.
걱정이 태산입니다. <laughs> 그래서 뭐가 그리 걱정스러워요. 얘기를 다 들으면서 웃으면 원수 될까 봐 웃지는 못하고 내 속으로는 웃었어요. 그 아무것도 아닌 걸 가지고, 별것도 아닌 걸 가지고. 그날 그때 그렇게 걱정했던 게 일 년 지나고 이 년 지나고 몇 년 시간이 지나고 난 뒤에 어떻습니까? 그때 생각하면 부끄럽잖아요. 그 아무것도 아닌 걸 가지고 그날 그때 그렇게 부부지간에 막 그것 때문에 불화했는데 세월이 지나고 보면 우습잖아요. 아무것도 아닌 걸 가지고. 아이가 그날 그때 막 울고불고 난리를 했어. 제가 커서 그때 생각하면 그 아무것도 아닌 걸 가지고 티끌을 태산으로 여기니까 그런 거예요. 태산도 티끌로 여길 수 있는 마음을 얻어야 되는 게 그 종교만이 아닙니다. 자기 마음의 세계를 그렇게 수양해 가는 거지. 죽음이라는 것은 누구나 다 정해진 거예요. 뭐 앞서거니 뒤서거니 안 죽을 사람이 없죠. 죽음이 닥쳤을 때 내 안에 하나님이 들어오시면 순교의 길을 가죠. 내 안에 나가 있으면 배신의 길로 가죠. 죽음이 닥쳤을 때 내 안에 애국이 있으면 순국을 합니다. 애국심이 있으면 나라를 위해서 죽을 수 있습니다. 내 안에 나가 있으면 도망갔습니다. 도망갑니다. 심청이가 물에 뛰드는 게 뭐예요? 내 안에 아버지가 있어요. 내 안에 나가 없어요. 내 안에 나가 없으니까 임당수에 뛰어드는 거예요. 내 안에 나가 있으면 그 시퍼런 물에 어떻게 뛰어들어? 무서워서 도망가지. 그러니까 풍선에 가스를 넣어 놓으니까 지가 날개가 있는 것처럼, 엔진이 있는 것처럼 막 올라가요. <laughs> 물을 넣어 놓으니까 똑같은 풍선인데 땅에 붙어가 꼼짝도 안 해.
죄인, 죄인. 죄가 사람보다 크게 보이면 어떻게 합니까? 심판하고 버리죠. 죄가 사람보다 작게 보이면, 사람이 크게 보이면 용서하고 사랑하죠. 요 차이예요. 내 안에 나가 있으면 이렇게 됩니다. 내 안에 나가 있으면, 내 안에 하나님이, 하나님이 계시면 이렇게 됩니다. 여러분의 마음은 어딥니까? 이겁니까? 이겁니까? 예수님은 이것이기 때문에 분별이 없었다는 거예요. 세리, 창녀, 어부, 이방인, 죄인, 어떤 대상도 문둥병 환자, 앉은뱅이, 그 다, 그 사람, 그 당시의 사람들은 다 분별했거든. 그 당시의 사람들은 다 요래요. 신앙한다는 사람들이 다 그랬어요. 그 유대, 유대 교인들이 다 이랬는데 예수님은, 예수님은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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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통 사람들은 이런데 예수님은, 예수님은 이쪽이었어요. 이쪽으로 오면 틀림없이 이렇게 된다는 거야. 안 그래요? 부모가 되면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? 이웃이 되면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? 남의 자식은 이렇게 하죠. 내 자식은 이렇게 하죠. 똑같은 사람인데 남의 자식하고 내 자식을 딱 그렇게 구분하면 이렇게 되잖아요. 내 속에 하나님이 들어오시면 태산도 티끌로 봅니다. 내 속에 나가 있으면 티끌도 태산으로 보입니다. 어떤 마음으로 사십니까? 티끌도 태산으로 볼 수 있는 가능성이 많죠. 갈 길이 멉니다. 예수를 믿었으면서도 티끌을 태산으로 여기는 신앙을 많이 합니다. 사람들이. 태산을 티끌로 볼 수 있는 마음을 가진 게 하나님의 마음이고, 그 하나님 마음과 하나 될 때 하나님 앞에 갈 수가 있는 거예요.
서울대 갈 수 있는 실력이 있어야 가고, 실력을 가지고 가야 강의를 알아듣고, 실력도 없으면 가지도 못하고, 갖다 놔도 뭔 말인지 모른다.